정의역, 즉 입력값이 다음과 같을 때 함수의 최소값이 4랍니다. 자, 주어진 함수는 로그함수 그래프인데 밑이 지금 얼마입니까? 밑이 2입니다. 밑이 2니까 증가함수예요. 증가함수면 입력값이 크면 클수록 어떻게 나오죠? 그렇죠. 입력값이 크면 클수록 크고 작으면 작을수록 작은 놈이 나오죠. 최소값. 그러니까 x에 뭘 대입했어요? 지금 3을 대입했더니만 최소값 4가 나온다는 뜻이네. 자, 그러니까 로그의 2에 x자리에 얼마? 3을 대입하면 3 빼기 a가 되죠. 이렇게. 그 값이 최소값이 되는데 그 값이 얼마야? 4가 된다는 거죠. 이렇게. 이거 풀어주면 됩니다. 요 2를 이항하니까 로그의 2에 3 빼기 a의 값은 이거 넘어가면 2가 될 것이고 이게 4가 돼야 되는 거죠. 맞지? 그래 봐도 좋고 또는 이렇게 이렇게 칠해주면 되겠네. 즉 3 빼기 a의 값이 얼마 되는 거야? 2의 제곱 4가 될 것이고 따라서 a는 마이너스 1이라는 걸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